거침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성공을 이룬 청춘들의 이야기. 오늘도 달린다 청년사장 오달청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경기도 부천시에 위치한 상가. 많은 가게 중에서 청년사장은 어디에 있을까요? 한 가게 앞에서 발견된 의문의 남자. 이분이 청년사장?
오.
안녕하세요. 세상을 닦는 청년 박상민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저는 유리창 청소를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면에서 봤을 때 매장에서 깔끔해 보일 수 있는 곳들을 다 청소하고 있습니다.
섬세한 손기술로 가게의 얼굴인 외관을 깨끗이 만드는 능력자라는데요.
반짝거려요.
청소를 제가 독립적으로 하게 된 거는 올해로 4년차 됩니다.
유리창 전문 청소 기술과 먼지 하나 놓치지 않은 꼼꼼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답니다.
가정집도예요?
여기도 제가 관리하는 단골 고객님, 그다음에 뒤에 보이는 집도 제가 관리하는 단골 고객님이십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구독해 주시는 고객님들 딱 50분 정도 계십니다.
음.
청년 사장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출동! 지금까지 200여 곳 이상의 현장 청소를 진행했는데요. 먼지와 빗물 얼룩이 가득한 유리창도 순식간에
와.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환골탈태!
눈이 시원해요.
예.
하루에 가장 많이 벌었을 때 80만 원 정도.
우와.
높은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지 청년 사장의 일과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오늘도 유리창 청소 진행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로 진행할게요.
네.
유리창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는 게 청소의 첫 번째 단계.
일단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얼굴인 입구입니다.
음.
카페를 찾은 손님들이 처음으로 마주하는 곳인 만큼 특별히 신경 쓴다는데요.
현관에 지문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요. 이런 지문들이 이제 유리창이 깨끗하면 더 도드라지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위주로 저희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눈에 보이네요.
외부 유리창 오염을 제거하기 전 오염 원인을 쉽게 파악하기 위해 내부 유리창부터 청소를 시작합니다.
내부 먼저.
유리창 청소하면서 제일 기본적인 여기에 붙은 먼지들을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렇게 거품을 내는 이유는 윤활유가 잘 돼가지고 유리창 작업하기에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거품은 먼지 제거와 동시에 유리 손상을 막는 역할이라는데요. 1차로 유리창 전면을 닦은 후 또 다른 장비를 꺼내들었는데요. 청년 사장만의 디테일이 숨어 있답니다.
안쪽에 유리창에 필름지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필름지를 되게 조심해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실수하면 기스가 그대로 남게 되거든요. 이 필름지에는.
아.
스크럽 패드 중에서 가장 약한 성질을 가진 친구를 가지고 이 작업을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유리창 특성을 단번에 파악한 후 맞춤 처방 돌입.
긁어줘요.
저희가 마무리로는 걷어내는 squeeze 작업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런데 닦는 자세가 범상치 않은데요.
그림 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유리창을 닦았을 때가 속도가 훨씬 빨라요. 그냥 일자로 쭉 긁게 되면은 이렇게 사이드에 남아요.
어.
물자국 하나도 남기지 않기 위해 온몸을 아끼지 않는 기술을 사용한답니다.
그렇죠. 아, 이렇게.
사장님, 청소 다 끝났습니다.
오, 역시 최고! 오, 너무 깨끗해요.
<laughs>
얼룩으로 오염된 카페의 유리창이 2시간 만에 깨끗해졌네요.
와, 거울이에요, 완전.
기존 업체는 저희가 외벽에만 바깥에만 해주셨는데 이분 사장님께서는 안에까지 너무나 세심하게 관리를 해주셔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유리창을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는 노력과 세심한 기술로 청소를 완벽히 해내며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답니다.
고객님, 혹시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저를 불러주셨나요?
아, 여기 보시면은 때들이 상당히 많아요. 좀 깔끔하게 해주시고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좀 더러운 데가 많거든요.
겨울철 눈과 빗물을 고스란히 맞아 오염된 발코니 이중창, 고층 외부에 있어 청소가 특히 어려운데요.
그쵸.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하신 대로 이 물때 중점으로 해서 청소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층 유리창 청소 작업인 만큼 시작 전부터 안전을 위해 장비를 꼼꼼히 챙긴답니다.
그쵸. 고층이니까 더.
저만의 장치인데 유리창 청소하다가 가끔씩 물건 낙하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거를 방지하려고 지금 줄로 묶어놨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아 묵힌 때가 많은 상태인데요. 거품 제거 후에도 작업은 계속됩니다. 그런데 의문의 소리가 들리네요.
무슨 소리죠?
지금 어떤 작업하시는 거예요?
유리창 청소 진행한 건데 오돌토돌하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네.
유리창 깊숙이 박힌 먼지들인데요.
먼지가 박혀요?
유리창 전용으로 나온 scraper인데요. 이제 쉽게 말하면 칼이에요, 칼. 유리창 전용으로 나온 거라서 유리창에 데미지가 없이 청소를 진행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전용 장비를 적극 활용해 작업 효율을 높이는 청년사장.
자, 깨끗한 유리창에 scraper질을 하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리 안 나죠?
다르다. 뭐가 긁히네요, 자꾸.
물 한 방울도 놓치지 않고 깔끔히 닦으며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시야를 방해하던 먼지와 뒤섞인 물자국, 청년 사장의 야무진 손길로 제거되는데요. 와, 보기만 해도 속이 시원합니다.
와.
청소 다 끝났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아, 예, 그래요?
<laughs>
아유, 깨끗하게 잘 됐네요. 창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깨끗하네요. 아유, 한번 이제 새들도 그냥 날아와서 이게 부닥칠 수 있겠는데요. 너무 깨끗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화장실 어디 있어요?
화장실은 요 안쪽에 있습니다.
화장실 한번 이용하겠습니다.
예.
고객을 감동시키며 아파트 유리창 청소도 성공! 아니, 그런데 청년 사장 지금 뭐하고
아니,
음?
있어요?
샤워부스를?
아, 이거요?
서비스인가요?
서비스입니다.
어?
진짜요?
서비스요?
보통 고객님들 이제 방문드릴 때마다 뭐 거울이나 아니면 샤워부스 같은 거 서비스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감동이다.
자주 사용하는 샤워 칸막이와 거울 청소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자연스레 청년 사장을 기억하고 다시 찾는 고객이 많아졌답니다.
이렇게 요즘에 입소문을 통해서 봄철이니까 또 연락을 또 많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서비스의 효과가 저는 이제 입소문을 타는 하나의 또 지름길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함과 센스 있는 서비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입소문을 듣고 고객들이 찾아온답니다. 청년 사장 어쩌다 이 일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그러게요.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청소업을 하시기에 자연스럽게 아버지를 따라다니면서 청소업을 배우게 됐거든요. 고객님들마다 저한테 그런 질문들을 가끔 하셨어요. 아, 유리창 청소는 안 하세요? 그래서 먼저 제 집에 있는 거울부터 닦아보고 제가 느낀 거예요. 그냥 결과물이 명확하게 나타나다 보니까 다른 고객님들에게 더 큰 만족을 드릴 수 있겠구나, 아, 이거다 하면서 유리창 청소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맑아진 유리창만큼 밝아진 고객의 얼굴을 보며 힘을 얻고 열심히 일하고 있답니다. 자, 오달청 시청자를 위한 꿀팁 나갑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두 가지 액체를 가지고 이 샤워부스 물때를 깨끗하게 청소해보는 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쵸. 물때 끼죠.
비결은 바로 쌀뜨물과 소주입니다.
어?
쌀뜨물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소주를 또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쌀뜨물과 소주의 1대1 혼합물로 지금 액체가 완성이 됐는데요.
섞어요. 예.
가볍게 뿌려주시고 한 반응 시간 한 10초 정도 두신 다음에 집에 있는 그냥 아무 수세미나 상관없거든요. 슥싹슥싹 문질러줍니다. 쌀뜨물에는 이제 전분이 있어서 오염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소주에는 당분이 또 오염을 제거해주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쌀뜨물과 소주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샤워부스 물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쉽게 지워지지 않는 물때도 완벽하게 제거 완료. 다음 날 어김없이 유리창 청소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청소 도구 대신 휴대폰을 꺼냅니다.
그러게요.
요즘 자기 PR 시대다 보니까 이 너튜브를 활용해서 이제 저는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홍보를 한다고요?
제가 유리창 청소를 하는 팁도 드리고 있고 이 고객님들한테 더 직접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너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외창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약품 후 린스나 걷어내는 작업은 필수입니다.
유리창 청소 현장을 틈틈이 영상으로 담고 있는데요. 사람들에게 유리창 청소의 필요성을 자연스레 알리고 있습니다.
저는 발로 뛰는 영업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다양한 고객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제가 글 쓰는 작업이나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글 쓰는 일과 이제 영상 제작도 힘쓰고 있습니다.
되게 부지런하시다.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청소합시다.
다양한 유리창 청소 콘텐츠로 자신을 알리고 있는 청년 사장. 덕분에 청소 의뢰도 많아졌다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이들이 자신을 찾길 희망한답니다.
깨끗한 유리창 바라보면은 진짜 뿌듯하거든요. 뿌듯한 이 감정을 모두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유리창을 닦아서 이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며 유리창 청소를 통해 깨끗한 공간을 제공하고픈 청년 사장. 오늘도 그 목표를 위해 힘차게 달리고 있을 그를 응원합니다.